지금 하시는 게 어떤 거죠?
첫 번째 보여드린 영상에서 말 그대로 새 가발을 이용해서 이쁘게 자르고 좀 이렇게 젊어지는 모습을 보여드렸다고 치면, 가발 매장에서 파마라는 개념은 내 머리를 이쁘게 하기 위한 이런 용도뿐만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관리하기 편하게 해드리려고 하는 목적도 있거든요. 가발에 파마를 하게 된다면 원하시고 목표하는 헤어스타일이 조금 더 잘 유지되는 그런 장점이 생겨요.
그 생머리라고 하는데 보통 그 시스루에 비해서 어떤 부분이 편하신가요?
네네. 이런데 좀 남자 헤어스타일이 볼륨감이 있어야지 이쁜데, 내가 이쁘게 손질하고 가셔서 며칠 지나면 이렇게 볼륨감이 사라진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머리가 흐트러져 가지고 내가 가만히 앉아 있을 때하고 다르게 이제 일상생활 하다 보면 이렇게 너무 넓게 벌어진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마에 발라붙는다든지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 가발을 통해서 볼륨감이라든지 전반적인 헤어스타일의 윤곽을 잡아드리게 되면 내가 댁에서 흐트러진 머리가 가벼운 손질만으로도 좀 유지가 잘 된다는 뭐 그런 장점도 생길 수 있겠죠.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가발 약을 뿌리셨는데 지금 또 시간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지금 1시 41분인데 지금 얼마나 걸리나요?
한 45분?
45분. 네. 이제 머리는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아까 드라이도 따로 했잖아요. 이거는 쓰고 해야 되나요?
사실은 이런 유튜브 영상 찍을 때 이제 지금 너무 고마운 질문 해주셨는데, 이 가발 파마를 할 때 굳이 이렇게 안 쓰고 해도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영상을 위해서 인터뷰도 하고 파마하는 작업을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쓰고 하잖아요. 쓰고 하는 것도 일장일단이 있을 수 있어요. 장점은 내가 필요한 헤어스타일을 쓰고 하는 상태에서 이렇게 선생님께서 하시게 되면 조금 더 정확한 파마가 잘 된다는 이런 장점도 있는데, 단점은 당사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쓰고 파마를 하게 되면 파마하는 과정 내에서 내가 약간 이렇게 불편한 자세로 가만히 있어야 되는 이런 어려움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때에 따라서는 그냥 저희가 아까처럼 가지고 가서 작업실에서 파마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선생님들하고 정확한 얘기를 하셨을 때 손님한테 저희가 제안을 하거든요. 외출하고 오시거나 잠깐 쉬고 계시는 동안 저희가 파마를 해놓겠습니다. 이런 방법도 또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가발 파마는 쓰고 하셔야 될 필요는 없고, 그러니까 가발을 이렇게 쓰고 하시는 방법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작업실에서 저희가 파마를 해갖고 오고 그 시간을 손님들께서 좀 편하게 그냥 좀 쉬고 계시는 그런 방법도 있을 수 있겠네요.
디자이너님 입장에서는 쓰고 하는 게 편하신가요? 아니면 여기다 올려놓고 하시는 게 편하신가요?
벗고 하시는 게 편해요.
아, 벗고 하시는 게 더 편하다.
네. 쓰고 하면 조금 더 스타일 자체가 그림이 그려지죠.
아, 저도 예전에 펌해봤을 때 굉장히 비쌌거든요, 가격이. 그래서 아, 또 가격이 너무 비싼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어떤가요, 가발백화점은?
제가 지금까지 계속 대답드리기로 가발 매장을 하는 데 있어서 손님한테 편하게 해드리고 만족시켜드리기 위해서 파마를 권하는 일이 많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잖아요. 그런데 손님한테 파마를 하면 좋아요 해놓고서 거기서 비용을 받으면 손님 입장에서는 아, 요게 돈 더 벌려고 파마를 나한테 권했구나 라고 오해하실 수가 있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발을 구입하신 분들한테 기성품, 뭐 맞춤 가발 이런 거 구별 없이 100% 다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죠. 또 그렇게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가발을 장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물건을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가발이란 제품을 이용해서 자르고 파마하고 모든 과정을 거쳐서 결국에는 손님이 어우 마음에 들어 라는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일일이 추가 비용이 생기다 보면 돈을 제가 버는 거를 엄청 좋아하고 돈독이 오르긴 했지만 명분이 <laughs> 없어서 저희 매장에 있어서는 파마 비용이 추가 비용 없이 무상으로 준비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커트도 만약에 1년 뒤에 조금 더 변화하고 싶다, 펌도 좀 더 다르게 하고 싶다 이래도 다 무료다.
그런 경우에 이제 추가 비용이 드는 거죠. 처음에 새 제품을 준비해 드리는 과정에서 손님이 마음에 든다라는 소리를 들을 때까지는 추가 비용이 없겠지만, 이후에 이제 손님이 새로운 변화, 그러니까 새로운 시도라든지 아니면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분의 의사가 좀 변화가 생기시잖아요. 그런 경우에 새로 자르고 새로 파마하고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3만 원의 비용이 수 있어요.
지금 끝난 건가요? 펌 이제.
네, 지금 남자 PD님이 남자분이셔서 이제 이런 작업을 모르시겠지만, 파마라는 작업이 일차적으로 이렇게 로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파마를 해놨잖아요. 이제부터는 이제 약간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하죠. 파마기가 생길 때까지 한 10분, 20분 정도 이렇게 기다리시는 시간이 있으시고, 그 다음 중화 작업을 거쳐서 다시 한번 손질해드리는 이런 작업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지금 시간이 한 8분 정도 지나니까 말씀하신 그 작업이 끝나고 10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
네네.
그리고 총 45분은 풀르고 나올 때까지 말씀이시죠?
네, 최종적으로 이렇게 파마를 해서 마무리되는 과정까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작업 준비하고 계시나요?
네, 지금 가발 다 파마 끝나고 이제 중화 작업까지 끝난 가발을 이용해서 스타일링 완성하는 모습을 이제 마지막으로 어떻게 완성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간은 대략 얼마 정도 걸리나요?
지금 저희 매장에 일하시는 이렇게 숙련된 선생님들이 해주셨을 때 지금으로부터 한 10분에서 20분 이내로 작업이 끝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아까 어떻게 보면은 그 처음 실수를 해지고 이제 초반에 그 느낌이네요.
실수를 에지컷.
그죠?
네.
이제부터 시작한다.
네.
펌을 하면은 확실히 손질하기가 편하신가요?
네, 가발의 최대 미덕이 매일 손질을 하지 않고 본인이 제일 이쁘다고 생각한 스타일을 어느 정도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당사자 입장에서는 쓰고 벗고 하시면서 이 이쁜 스타일이 오랫동안 유지되게 해드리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파마를 하게 된다면 그런 부분에서 이제 도움이 되시는 거죠. 어제 저녁에 이쁘게 쓰셨던 제품을 다음날 아침에도 고스란히 유지하면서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파마 작업이에요.
아까 커팅을 해서 그런지 커팅보다는 드라이 위주로만 하는 건가요?
그렇죠. 가발 구입하시는 분들이 이제 헤어스타일링 하는 데 있어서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헤어스타일은 아무런 파마라든지 이런 조작 없이 좀 담백하게 오히려 커트만으로서 내가 가발을 쓰기 전과 머리숱이 가발 쓰고 머리숱이 많아진 모습을 확인하시는 게 첫 번째 작업이라고 치면, 그 과정에서 고객분 입장에서 가발을 쓰니까 내가 틀림없이 젊어지고 이뻐졌구나 라는 게 확인이 되시잖아요. 그 다음에는 조금 더 구체적이고 조금 더 욕심을 내셔서 더 세련되고 예쁜 헤어스타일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를 저희가 기다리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 작업은 보통 커트로서 가발이 나한테 도움된다는 걸 확인시켜 드리고, 그 다음 그게 확인이 되신 이후에는 이제 좀 다양한 헤어스타일에 도전해 보시는 게 손님한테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첫날 작업에 커트가 잘 됐다고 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떠한 작업을 해도 이게 원하시는 결과물이 잘 나오거든요.
여기다 제품도 바르시나요?
제품을 바르는 이유는 이제 헤어스타일이 잘 유지되고 고정되기 위해서는 요즘에 컬링 에센스라는 제품을 많이 쓰고요. 그 다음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약간 이쁘다라는 헤어스타일이 완성이 된 게 확인되시면 스프레이로 마무리를 하는 게 가장 보편적으로 이제 해드리는 작업이죠. 이사님이 보시기에 머리가 이쁘신 것 같습니까?
네, 아까
만약에 제 친구라고 생각해 주시고 탈모 때문에 고민하던 제가 가발백화점에서 가발을 구입하시는 거 같이 봐주러 와주신 분이라고 생각했었을 때 저보고 지금 어떤 말씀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청량리 가발백화점에서 오늘 인사드립니다. 하안 가발이 필요하신 분들은 절대 맞춰 쓰지 마세요. 하안 가발은 기성품을 사서 쓰셔도 괜찮아요. 청량리 가발백화점으로 하안 가발 때문에 오시는 분들에게는 항상 안내해드리는데 어깨선까지의 길이로서 제품 가격은 59만원이고요. 100% 수작업으로서 편하게 제작이 되어 있고 재료는 100% 인모로서 어떠한 헤어스타일이든지 수명 때문에 걱정되시는 일이 없을 거예요. 저희 청량리 가발백화점에서 항암 가발을 구입하시게 된다면 머리 스타일링까지 다 포함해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추가 비용 없이 항암 가발을 아주 좋은 제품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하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
펌이 훨씬 낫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까는 너무 어려 보였다. <laughs> 약간.
제품 자체가 머릿결을 좋게 해드리기 위해서 새 가발이 머릿결이 되게 좋잖아요. 그리고 파마를 하지 않고 정확한 커팅을 했으니까 좋은 의미로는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하게 나왔지만, 반대로 말씀드리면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나이하고 안 맞게 머릿결이 너무 좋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고 제 이미지하고 안 어울리실 수도 있다고 느끼실 수도 있으셨을 거예요.
그쵸, 예.
그래서 이게 파마 작업을 통해서 오히려 더 자연스러워질 수 있다는 것도 같이 봐주세요.
네. 아까도 어떤 영상에서 누가 물어보셨는데 이마 라인이 좀 된다라고 하는데 이마 라인이 보이지가 않네요.
네네. 네. 그런 부분 손님들이 많이 걱정하셔서 그래서 뭐 머리를 밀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지금 제 본머리를 최대한 살려서 가발을 쓰고 있잖아요. 그런 모습 지금 뭐 이렇게 가까이서 한번 확인해 주시겠어요?
지금 거의 티가 안 나죠.
저희는 영상을 통해서 더 꼼꼼하게 확인해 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클로즈업 해가지고 확인시켜 드리는데, 실제로 남의 머리를 이렇게 보는 경우는 없잖아요. 이 정도 자연스러운 거에 있어서 가발을 쓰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렇죠.
요 정확한 커트라든지 소재 선정이 잘 된다고 하면 내 본머리 하나도 안 자르고도 가발 쓰는데 크게 지장 없다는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본머리를 자르는 거에 대해서는 좀 어떤 의견이신가요?
본머리를 자르는 데 있어서 내가 머리를 미는데 반드시 틀림없이 도움이 된다는 확신이 있었을 때는 본머리를 좀 밀어준다는 매장하고 정하게 상의를 하셔서 본머리를 밀었을 때 결과가 틀림없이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판단이 되셨을 때 미는 건 괜찮은데, 굳이 본머리를 밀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서까지 밀도록 안내를 한다거나 매장 입장에서, 아니면 손님이 스스로 나는 머리를 밀어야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 라고 이렇게 먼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머리를 밀던 안 밀던 우리가 추구하는 목적은 가발을 써서 자연스럽고 편하고 이쁜 게 목적이잖아요. 그 목적을 위해서 때에 따라서 밀고 때에 따라서 안 미는 거를 자유롭게 선택을 해야지, 반드시 머리를 밀어야지 결과물이 좋다 이런 생각 자체는 안 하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